근데 사이퍼즈는 날먹 포지션이 없음. 탱커, 딜러, 근딜, 원딜, 서포트 그냥 누구 하나 못하면은 그거 뭐라 해야 되냐, 좀 구멍이 큰? 다 잘해야 돼 이 게임이. 다 열심히 잘 해가지고 이기는 게임이랄까. 근데 확실한 거는 근딜이 캐리해야 돼.
절망하라.
<laughs> 확실한 건 근딜이 캐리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. 솔직히 그냥 근딜이 더 잘하는 쪽이 이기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그냥 근딜이 더 잘하는 팀이 그냥 이기는 것 같은데 요새. 아, 로라스네? 왜 로라스지? 아니 이천사백 대 삼 태하는 그런 점수대 아니었는데? 훈훈하게 서로서로 삼딜로 하는 그런 메타 아니었어 이거? 아니 왜 삼탱하는 거임? 아 진짜 끔찍하네. 그만하자. 어? 골드 패치 좀 해주세요. 삼딜러 메타 좀 합시다. 그... 아 그만하자 진짜. 이거 아 진짜 삼딜러 너무 하고 싶네 진짜. 야 뭐냐? 아니 적팀 왜 근딜 벨저임? 야 적팀 도일 왜 벨도일임? 야 적팀 시바도 왜 방패 시바임? 아 세기말이라고 무너지는, 마음이 무너진 사람들이 좀 많네? 아니 세기말이라고 마음이 많이 무너진 사람이 좀 많네? 와 역시 벨저인가? 평타의 신인데 그냥.
누가 재물이 될 테니. 인도하소서.
그 뭐 어떻게 되나 이게?
받아들일지어다.
어있어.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도일아 너 설마 닥테 도일이니? 아니 벨저야. 뭐지? 은신인데? 도일 뒤돌았고.
인도하소서.
아니 뭐지? 분명 벨저랑 나는 적팀일 텐데 왜, 왜 무고한 무고한 벨저를 스토킹하는 제키엘의 기분이 느껴지는 거지?
인도하소서. 아포칼립스. 주진 받아들일지어다.
가지마요! 가지마요!
너의 죄를
아니 벨쌤? 아니 벨쌤 왜 이렇게 빨라요 근데? 일단 일장 갈게요. 일장 가는 게 맞다 이건.
나는 이미 완벽해.
변수가 많아서 무서움.
회개하라. 인도하소서.
그것도 맞는 말이긴 함. 막말로 후반에 한타 두 번 치죠? 져야 됨 이거.
인도하소서.
초반에 절대 안 질 것 같은 이 판? 그냥 져야 됨.
짊어지겠다.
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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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봐봐 지금 봐 분위기 이상하잖아. 아니 아니 이거 딜러들 딜러들만 안 죽으면 되는데 이거. 이거 분위기 이상해지는 법특. 딜러들이 그냥 죽으면은 그때부터 갑자기 이상함. 얘들아 비행이야. 비, 비행.
누가 재물이 될 줄.
아니 아니 이게 웽.
받아 들을지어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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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라스. 아, 이거 함정 가는데? 이렇게 시야 끌고?
깔끔하게 처리해.
아니 적팀이 쌍박지라 이거 감을 못 잡겠네 이거. 아니 분위기를 흐리는 원인이 딜러라는 얘기가 아니고, 아니 그걸 왜 그렇게. 아니 벨저는 왜 닥테를 하고 있냐 얘는.
느껴지나? 내가 여기 강림했노라.
이거 신발 살게요.
나는 이
이 합법적으로 딜템 올릴 수 있는 기회다 이거.
무엄한 하겠다. 무엄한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어... 어...
엄청나군요.
어...
나는 이미 완벽해.
어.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<laughs> 이런 판 일반적인 상식으로 게임하면 안 돼. 제가 딜러 다 죽이겠습니다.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 무엄한 인도하소서. 너의 죄 인도하소서. 너의 죄 인도하소서. 짊어지겠다. 인도하소서. 내가 여기 강림했노라.
얘들아, 내가 잡을게. 어? 내가 최대한 다 죽여버릴게. 정신 차리니? 공식에서 근딜 제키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.
받아들일지어다.
아, 단죄 한 방이면 진짜 천국 보내줄 수 있는데.
인도하소서. 짊어지겠다. 공격했나? 인도하소서. 무엄한 인도하소서.
야, 그냥 가주면 안 되냐? 어?
받아들일지어다.
아, 게임 진짜 어지럽네. 어? 이거 맞아? 어? 아니, 아직 십 일 남았잖아요. 아니, 아직, 아직 기회 코인 있잖아요. 아니, 안 돼! 얘들아, 어디? 어, 트루, trooper를 먹어야지. 아니, 아니, trooper를 먹어야지.
무엄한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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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디야, 어디야, 이거 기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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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기지다, 이거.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아, 근데 도일만 막아두면은 이거 뺏길 일은 없지 않을까? 그치, 얘들아. 그래서 해줘. 얘들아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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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초로포. 얘들아. 드립이야.
거슬리는
어, 어, 어. 얘들아, 진짜 알지? 이 진짜 죽어도 먹어야 돼. 이거 뺏기면 그냥 가는 거임, 우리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확인, 확인. 아, 용성락으로 위치 파악? 그냥 개호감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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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. 얘들아, 진짜 아니지. 얘들아, 지, 진짜 나 믿을게. 얘들아, 지, 지, 진짜 아니지. 얘들아, 얘들아, 진짜 아닐 거야. 그건 아니어야 하면 그래, 얘들아, 씨. 그거는 진짜, 그건 진짜 아니야. 아, 잠깐, 잠깐만요. 저 머리가 어지러워요. 잠깐만요. 사, 산소가 부족한가 본데 지금. 얘들아, 내가 앞장설게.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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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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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의식을 준비해볼까?
아, 어, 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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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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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, 아, 근데 이거 우리 우리 호자 안 잡, 안 잡음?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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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우리 호자 안 잡음? 왜, 왜? Why, why? 아, 그래, 그래, 그냥 쳐, 그냥 쳐, 그냥, 그냥 쳐.
모든 영광은 그분으로부터.